게임 프리크 알로라 지부. 설마 당신은 마스다 주니치? 헐. 가, 가발이 날고 있어. 난다고래. 와우, 텅빗 유비 제로원 맞나? 제로원이었나? 오랜만이다. 하하하하, 스텔스로. 정말 귀여워. 이 땅 네 배야. 하하하하, 발레컷. 쉽다 쉬워. 쉽다 쉬워. 드디어 울라울라 섬이다. 하우야, 이제 슬슬 좀 이겨줄게. 이제 이길 때가 된 것 같아. 경고라스가 됐네? 위협 어때? 껍질 깨기사 바리기. 넌 뒤졌다. 이 벌레 같은 녀석. 거기다가 하향업으로 원래 상태로 돌려놨죠. 어때? 어? 어, 어디 갔어? 저 죄송한데 뭐 뭐야 이거? 예? 아니 이게 무슨, 아니 뭐 뭐야 이거? 아니 위협 매겼잖아. 이거 뭐야? 아니 나 위협 매기지 않았어? 왜 다 한 방에 죽는 거야? 아니 합방 개쓰레기 기술이네? 뭐야? 아니 경고라스를 얼마나 상향한 거야? 아니 상향도 적당히 해야지 뭐 얼마, 아니 뭐야? 아니 모든 포켓몬이 한방 컷이라고? 와, 나도 나도 경고 잡으러 간다. 진짜 개 미친 개 미친 포켓몬이네. 아니 좀 적당히 좀 상향해. 이게 무슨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니 먹고 무슨 일이고. 하.
아니, 어! 아, 잠깐만. 어? 아, 얘 울맷이었어? 아, 왜 내가 더 많이 다는 거야? 폭력 멈춰! 이런 시댕. 와, 독하다 독해 진짜. 그렇지. 불펀 개 버러지 같은 놈. 화상 으때. 예? 아니, 도갑종은 좀 선 넘은 거 아니야? 이거나 먹어. 이 쓰레기야. 예? 존나 많이 다네? 일단 질뻑이 내면서 도갑종 좀 지울게요. 도갑종은 지워야 제맛이지. 네, 버텼네. 개 버러지 같은 떼끼. 쉽다 쉬워. 예? 어? 뒤져 이 벌레야. 아, 나이씨. 아니 이런 씨. 잘하긴 한다. 자, 다음 들어와. 빨리빨리 들어와라. 주 패줄 테니까. 단하. 헤. 아, 끈끈이 네트 깔렸다. 조졌다. 망했는데? 이런 시대? 이렇게 된 이상 모발 모발로 간다. 어, 잠깐만. 망했. 잠 한번 던질게요. 저거 용성군 쓸 것 같거든요? 그치, 내 말 맞지? 용성군이지 형. 오케이! 게이드. 작전 성공. 프렌드 쉴드 어때? 개피로 제트파워. 빠잉. 게이득 게이득. 휴. 아, 근데 끈끈이 네트 때문에. 아! 풀벌레 따위. 이런 시대. 킹성군. Oh my god. 근데 버틸 것 같은데? 어때? 버티는 거 어때? 공, 특공 사 랭 다운. 개이득이죠? 벌레 같은 놈. 아이고, 특공이 육 랭크 떨어지겠네요. 가브리 죽으면 더 좋아. 왜 why? 이제 특공이 쓰레기가 됐기 때문에 죽여. 가브리 죽여. 아니, 실제 가브리 말고 요거 요거 윈디 윈디. 그렇지. 오히려 좋아. 자, 캐리머신 나갑니다. 시대. 아, 용성군 아주 귀여워요. 특공이 육 랭크나 떨어졌어. 아유 귀여워라. 아우 귀여워.
껍게 어때? 넌 뒤졌다. 껍질 깨기 한 번 더 써 버리기. 아 잠깐만. 이러면 특내고 이 랭크 떨어졌는데? 설마? 아이 귀여워요. 뒤져 임마. 하하. 어! 이런 씨. 아 나. 야 이 쓰레기들아 빨리빨리 나와. 오늘 양아치 처리한다. 양아치들 분리수거할게요. 단하. 성공 손톱. 근데 이게 의미가 있어? 왜 네가 더 빨라? 아 저거 진맘이구나. 아 저거 짓궂은 마음이네. 뒤져 이 쓰레기야. 자 잠만보 개피 던지고 저거 드래곤 제트나 용성군 뺄게요. 그렇지. 체력 십팔짜리한테 드젯 갈기는 개 버러지 같은 컴퓨터 에이아이. 그니까, 그니까 에이아이가 사람한테 안 되는 거야. 알아들어? 하! 용상군 개 멍청한 떼끼. 준비 다 해놨지. 어때? 특공 떨어진 거 아주 좋았다. 도핑. 자, 킹성군으로 특공 육 랭크 다 깎았죠? 이 벌레 같은 놈, 넌 뒤졌다. 이 쓰레기 같은 놈. 멍청한 컴퓨터. 하하하하. 오히려 좋아, 어? 오히려 좋아. 아 맞다, 얘 화방 있잖아. 신대. 근데 특공 육 랭크 깎았는데 왜 짜증나? 체력 빨아 버리기. 어때? 리피아 떡상 각이다. 아 왜 니가 더 빨라? 나 스카프인데. 흡혈로 체력 빨아 버리기. 어때? 세긴 하지? 잘하긴 하지? 컴퓨터야 잘하긴 하지? 아우 파비카. 어? 뭐야? 아, 생긴 건 가문 뿌릴 것 같이 생겼는데? 뭐야? 아니 왜 불닭이 됐어? 근데 저거 보라색인 거 보니까 독 같아 보이지 않아? 또 잘하긴 하지. 아우 파비카. 어? 와 이거 뭐야? 와 미친. 아! 아 미치겠네.
제발 효과 좋아. 그렇지. 아니, 체력 왜 이렇게 안 달아? 급소! 독수! 급소! 나이스! 와, 진짜 더럽게 힘드네 진짜 씨. 오.